음, 맛있어요. 음. 음, 오이시. 오니다, 오니. 무서워. <laughs> 나온아. 니. 갑시다. 갑시다. 나온씨. 벨트를 차고. <laughs> 어? 나온아. 할머니 안녕. 할머니 안녕. 그리고 나중에 할머니 할아버지 보여줄 거야? 그럼 벗어주세요. 아, 거기서 기저귀 갈고 왔는데. <laughs> 기분 최고. 나는 오늘 여기 아이야 했어? 괜찮아? 괜찮아. 응. 옳지. 이렇게 가만히 있어. 이렇게. 으쌰. 육십육? 육십칠? 대충 이 정도 되나 보다. <laughs> 칠 점 구오 킬로그램나 된다고? 기저귀 뭐 빼고 여러, 여러 가지 빼면 한 칠 점 오 킬로그램 되겠다. 뚱땡이. <laughs> 응. <laughs> 와, 진짜 귀엽다, 나온아. 우와. 어머. 우와. 아가도 있어, 아가 나오나. 녹았다. 어, 내가 모으고 싶다. 크면 사줄게. 아직은 너무 애기야, 너가. 호빵매. 뭐야, 이거.
이거 살까 나오나? 물고기, 물고기는, 물고기는 살까? 어때? 어, 귀여운데 이거? 어, 고양이. 음. 귀여워. 갑시다. 나은이 우유 이제 없다. 우유 없어? 조금 있는데 안 나올걸? 엄마가 세워줄까? 자, 자, 세 방울 먹어. 네가 잡고 먹게? 없지롱. 나은아, 하늘 봐봐, 하늘. 하늘 보면 나올걸? 나오지. 꿀. 끝. 없어. 없다. 다 먹었다. 와. <laughs> 나은아, 꽃 예쁘지? 예쁘지?
화이 <laughs> 화이 화이팅! 화이 화이 화이팅! 내일도 화이팅! <laughs> 모레도 화이팅!
히히히히. 나은, 아이 눈부셔. 나은 예방접종 하러 가자. 야호, 이틀 연속 병원이다. 미안해. 너가 줬어?
응, 나온이네. 나온이야. 나온이에요. 언니들이 울고 있어. 어떡해. 기대다네, 잠깐만. 어, 이거 조금 무서운 생선. 조금 무서운 생선. 음, 아까 새우도 있어. 음. 아, 여기 있다, 새우. 애기다, 애기. 물고기 예뻐 나오나? 응? <laughs> 물고기가 예뻐?
조금 주세요. 이거 밥 줄게. 어이구, 많이 주셨. 나이프 같은 게 없네. 어떻게 먹어보니?
젓가락으로 끊어줘야 되나? 음, 맛있다.
음, 끊을 수 있어. 한번 먹어. 맛있어요.
응.
아니, 아까 십오 분 뒤면 도착한다고 그래서.
응. 그, 한 개 놓쳐버렸나? 응, 오랜만이야.
음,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응. 진짜 옛날부터 있었. 홍시도 있네.
아, 내가 너무 팔백 엔 최고 허접하긴 하지만 키가 귀엽지.
어, 쿠키 귀엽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니, 조심. 뭐예요, 자매, 그거는?
이거 아마자케.
자매니까 제일 이쁜데? <laughs>
아.
음.
気に入ってくれたようで。
よかった。
食べ続けてダヨンは血中コレステロールが高くなっちゃったの。
そうなの。コレステロールやばかったよね。
い
一般人の、一般人のにばい、さんばいぐらいあったよね。
うん。
多分あれじゃない？妊娠したから、その時。
関係ねえよ。
そうかな。
ねえ、これちょっとさ、
맛있겠다.
取って。
はい。나온이는 아직 안 돼요.
ダメだね。蜂蜜が入ってるからダメだ。
ザラメだ。
めっちゃうまい。
本当に？
うーん。
うわ。え？笑うと歯がない。歯がないよ。할머니. 할머니 이거 드세요. 음, みんな見てるね。 신난다. 응. 에? 에?